이 시간은 역대기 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기 하는 열왕기 상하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왕위에 올라 성전을 건축하는 것과 분열 왕국이 되었다가 바벨론에서 멸망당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단순한 반복이 아니라 역사를 해석하는 관점이 다릅니다. 열왕기 상하에서는 북왕국과 남왕국, 즉 분열 왕국의 역사를 교차적으로 기술하고 있는 반면에 역대기 하에서는 북왕국의 역사를 생략한 채 언급하고 있지 아니합니다. 이는 역대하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요점이 되는데 선민 이스라엘 역사를 구속사라는 관점에서 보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언약을 배반하고 떨어져 나가 금송아지 우상을 섬긴 북왕국에 대한, 대해서는 침묵하고 있습니다. 역대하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일 장부터 구 장까지는 솔로몬 왕에 대한 기사인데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주요 내용입니다. 십 장부터 삼십육 장까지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으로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시드기야까지 열아홉 명의 왕들의 행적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역대하의 중심 주제는 성전입니다. 왜 성전이 중심 주제가 될까요? 그러면 성전의 기능이 무엇일까요? 성전의 기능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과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백성들의 만남의 장소, 즉 중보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전이 누구에 대한 모형으로 주어졌는가 하는 답은 명백해집니다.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임마누엘 하신 목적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오셨으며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합니다. 역대하 일 장부터 구 장까지는 솔로몬에 대한 기록인데 그의 사명은 성전 건축자로 등장합니다. 그의 다른 업적은 생략이 된 채 주로 성전 건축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 장에서는 성전 건축을 결심하고 삼 장에서는 성전 건축을 시작합니다. 역대하 삼 장 일 절에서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터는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나타나서 정해주신 오르난의 타작마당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자리는 어떤 자리였을까요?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도록 지정한 모리아 땅 한 산이었습니다. 그리고 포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자손들이 번제를 드렸던 장소가 바로 그 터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터가 중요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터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양대로 건축된 성전은 다름 아닌 우리 주님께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 되셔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 담당하기 위해서 피 흘려주신 골고다에 대한 모형으로 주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칠 장에서는 성전 건축을 다 완공하고 하나님께 봉헌 기도를 마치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왔다고 합니다. 불이 내려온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성전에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했다고 말합니다. 십 장부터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르지만 그의 어리석음으로 말미암아 왕조가 남북으로 분열된 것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분열된 왕조의 이야기는 특히 남유다의 아사, 여호사밧, 요아스, 히스기야, 요시야라는 다섯 선한 왕을 중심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우상숭배에 빠져서 나라가 많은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선한 왕이 나타나서 종교개혁을 하는 식으로 사이클이 전개됩니다. 이것은 마치 사사기에서 우상숭배할 때 하나님이 그들을 징계하기 위해서 이방나라를 일으키고 이방나라의 압제를 받아서 회개하면 하나님은 사사를 통해서 구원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면 다시 그들이 평화를 누리다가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하는 이런 사이클을 이루고 있는 것과 비슷합니다. 첫 번째 아사왕은 제일 차로 종교개혁을 단행한 선한 왕입니다. 아사왕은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회파하며 아세라상을 찍고 여호와의 율법과 명령을 준행하게 하였습니다. 얼마나 철저하게 종교개혁을 일으켰는지 태후가 우상을 숭배했다고 태후까지도 폐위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아사왕도 아람왕 벤하닷을 의지하는 잘못을 책망하는 하나니를 옥에 가두고 여호와께 불순종하다가 발에 병이 나서 죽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선한 왕의 비참한 종말의 모습이죠. 아사 왕의 뒤를 이어 여호사밧이 왕이 됐는데 여호사밧 왕은 남유다의 두 번째 선한 왕으로 불릴 만큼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존했습니다. 그러나 나라가 부강해지자 여호사밧 왕도 하나님보다는 인간적인 생각을 앞세웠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아합과 사돈을 맺게 되는 거죠. 그가 동맹을 맺고 연합정책을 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사밧이 아합의 집과 교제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인간의 거짓됨을 드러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그토록 경건했던 여호사밧도 끝은 시작만 못한 것을 보게 되죠.
다윗의 등불은 세 번째 선한 왕인 요아스에 의해서 다시 환하게 켜졌습니다. 요아스는 아달랴의 대학살 때 고모였던 여부 여호사밧에 의해서 극적으로 구출되어 만 칠 세 되었을 때 왕으로 등극하게 됩니다. 그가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가르침을 받아서 다윗의 길로 행하여 대대적인 종교개혁을 단행했습니다. 그러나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죽자 이 요아스 왕은 갑자기 여호와의 성전을 버리고 우상숭배에 빠지게 됩니다. 나아가서는 요아스는요, 배은망덕하게도 우상숭배를 반대했던 스가랴 대제사장도 돌로 쳐서 죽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요아스 왕을 아람 군대를 들어서 징계하였고, 요아스는 아람 군대의 싸움에서 피하고 부하들에게 참살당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남유다에서 부하에게 살해된 대표적인 왕이란 오명을 남기고 요아스도 죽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선한 왕은 히스기야 왕입니다. 히스기야는 아버지 아하스는 달리 전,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위해 대대적인 종교개혁을 단행한 인물입니다. 이런 히스기야도 말년에 교만하여 갈대아 사신들에게 국고를 열어 보여, 보인 것을 어, 알 수가 있습니다. 또 그 아들 므낫세를 올바로 교육시키지 못하여 그로 말미암아 파멸의 길을 열어놓았으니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죠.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는 남유다에서 가장 악한 왕으로 손꼽힙니다. 므낫세 이후에 아몬이 왕이 되었지만 별다른 치적이 없고 뒤를 이어 마지막 선한 왕인 요시야가 왕으로 등극해서 종교개혁을 일으킵니다. 요시야는 히스기야와 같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뢰하여 대대적인 종교개혁을 단행합니다. 그러나 이런 요시야가 애굽왕 느고가 앗수르를 징벌하러 가는 길을 막고 대항하다 그만 전사하고 말았습니다. 역대하 삼십육 장은 유다 왕국이 애굽과 바벨론의 틈바구니에서 수차 멸시를 당하다가 결국에는 바벨론에 의해서 심판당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역대하 삼십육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에는 열왕기서와는 달리 칠십 년간의 포로 생활을 마치고 포로지에서 귀환하여 예루살렘의 성전을 재건하라는 고레스 칙령으로 끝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역대하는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 것으로 시작되어 멸망당하는 것으로 끝내지 않고 성전을 재건하라는 명령으로 끝내고 있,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전으로 시작해서 성전으로 끝나는 구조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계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확신시키려 하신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나타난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일까요? 배은망덕한 자들은 대적의 손에 내어져 포로로 끌려가게 하시면서도 그들의 모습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손을 흔들면서 돌아오게 하리라, 돌아오게 하리라고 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